잠언 제 10장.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자기 아버지를 기쁘게 하지만 어리석은 아들은 자기 어머니의 근심이다. 부정하게 얻은 소득은 무가치하지만 의롭게 살면 생명을 구한다. 여호와께서 의로운 사람은 굶주리지 않게 하시지만 악인의 탐욕은 물리치신다. 게으른 손은 가난하게 만들고 부지런한 손은 부유하게 만든다. 여름에 일하는 사람은 지혜롭지만 추수 때 잠자는 사람은 부끄러움을 당한다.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지만 악인의 입에는 난폭한 말이 숨어 있다. 의인을 기억하는 것은 복된 일이지만 악한 사람의 이름은 곧 기억에서 사라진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령에 순종하지만 미련한 수다쟁이는 망할 뿐이다. 똑바로 걷는 자는 안전하게 걷지만 구분 길을 걷는 자는 악행이 모두 드러난다. 눈치타는 사람은 문제를 만들고 미련한 수다쟁이는 망할 것이다. 의인의 입은 생명샘이지만 악인의 입에는 난폭한 말이 숨어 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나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는다. 명철한 사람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지만 지혜 없는 자의 등은 채찍으로 때려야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담고 있지만 미련, 미련한 자의 입은 파멸을 가져온다. 부자의 재물은 그에게 안전한 성과 같지만 가난한 자의 빈궁은 그에게 파멸을 가져다준다. 의인의 품싹은 생명이지만 악인은 죄값만 받게 될 것이다. 책망을 듣는 자는 생명길로 가지만 책망을 무시하는 자는 길을 잃고 방황한다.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 입술을 가진 사람이요 남을 헐뜯는 자는 바보이다. 말이 많으면 죄가 생기지만 자기 혀를 잘 조절하는 자는 지혜롭다. 의인의 혀는 최고의 은이지만 악인의 마음은 무가치하다. 의인의 입술은 많은 사람을 가르치지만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고 만다. 여호와의 복으로 부자가 되면 그 재물에는 근심이 따르지 않는다. 미련한 자는 악한 행동에서 쾌락을 찾지만 슬기로운 자는 지혜에서 즐거움을 얻는다. 악인은 두려워하는 것을 당하게 되고 의인은 그 바라는 것을 얻게 된다. 폭풍이 지나갈 때 악인은 같이 휩쓸려 사라지나 의인은 영원히 견고하다. 게으른 종은 그 주인에게 고통이 된다. 그들은 눈에 매운 연기 같고 상한 이빨에 신포도주 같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오래 살지만 악인은 오래 살지 못한다. 의인의 소망은 이루어져 즐거움을 주나 악인의 소망은 끊어진다. 여호와의 가르침은 의인의 피난처가 되지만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파멸의 원인이 된다. 의인은 결코 뿌리가 뽑히지 않으나 악인은 땅에서 오래 살지 못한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말하지만 사악한 혀는 잘릴 것이다.의인의 입술은 적절한 말을 하지만 악인의 입은 사악한 것만 말한다.아멘.잠언 제 11장.여호와께서는 속이는 저울은 미워하시나 정확한 저울 추는 기뻐하신다.교만한 자는 수치를 당하나 겸손한 자는 지혜롭다. 정직한 사람은 성실하여 형통하나 사기꾼은 자기꾀로 말미암아 스스로 망한다. 재물이 많아도 하나님이 노하시면 아무 쓸모가 없지만 의로운 삶은 죽을 자리에서도 목숨을 건진다. 흠 없는 사람의 의로운 삶은 그의 앞길을 환하게 만들지만 악인은 자기 악행으로 망하고만다. 정직한 사람의 의로운 행실은 그를 구원하지만 사기꾼은 자기의 악한 생각에 스스로 걸려 넘어진다. 악인은 죽을 때에 그의 소망도 함께 사라지고 하나님을 저버린 자가 거는 모든 기대는 허무하다. 의인은 재난에서 구원받고 오히려 그 재난은 악인에게 돌아간다. 하나님을 저버린 자는 그 입으로 자기 이웃을 해치지만 의인은 지혜롭게 피한다. 의인이 잘 되면 마을이 기뻐하고 악인이 망하면 사람들이 즐거워 소리친다. 정직한 자의 축복을 통해 마을 전체가 자랑스럽게 되지만 악인의 입은 그 마을을 망하게 한다. 지혜 없는 사람은 자기 이웃을 비웃지만 슬기로운 자는 자기 혀에 재갈을 물린다. 할일 없이 남을 헐뜯는 사람은 남의 비밀을 드러내지만 진실한 사람은 비밀을 지킨다. 지혜로운 지도자가 없으면 나라가 망하여도 조언자들이 많으면 그 나라가 평화롭다. 남을 위해 보증서는 사람은 손해를 보지만 그것을 거절하는 사람은 안전하다. 덕이 있는 여인은 존경을 받고 무자비한 남자들은 재물을 얻는다. 남에게 인자하게 대하면 자기도 잘 되지만 잔인한 사람은 재앙을 불러들인다. 악인이 얻는 소득은 허무하나 의를 행하는 사람은 확실한 보상을 받는다. 늘 의롭게 살면 생명을 얻지만 악을 행하는 사람은 죽고 만다. 여호와께서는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을 미워하시나 바른 길을 행하는 사람을 보면 기뻐하신다. 악인은 반드시 처벌을 받지만 의로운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외모가 아름다운 여인이 제멋대로 행동하는 것은 돼지 코의 금고리와 같다. 의인의 소원은 성취되지만 악인의 소망은 하나님의 진노만 가져온다. 후하게 베푸는 사람은 더 많이 얻지만, 인색하게 구는 사람은 가난해질 뿐이다. 후한 사람은 잘 되고, 남을 기분 좋게 하는 자는 자기의 기분도 좋아진다. 어려움이 있을 때에 곡식을 혼자 차지하는 자는 사람들의 저주를 받지만, 기꺼이 나누는 사람은 축복을 받는다. 선을 간절히 구하는 사람은 은총을 입지만, 악을 찾는 자에게는 재앙이 임한다. 자기 재물을 의지하는 사람은 넘어지나 의인은 푸른 잎사귀처럼 번성할 것이다. 자기 가족을 괴롭히는 자는 바람을 상속받고 바보는 지혜로운 사람의 종이 되고 말 것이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이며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는다. 의인들도 세상에서 죄값을 받는데 하나님을 저버린 죄인들이야 무엇을 더 말하겠는가 아멘 잠언 제12장 징계를 달게 받는 사람은 슬기롭지만 책망을 싫어하는 자는 어리석다 선한 사람은 여호와께 은총을 얻지만 악을 행하는 사람은 여호와께서 심판하신다 죄를 짓는 사람은 견고하지 못하나 의인의 뿌리는 결코 뽑히지 않는다. 덕이 있는 아내는 그 남편에게 영광스런 멸류관과 같으나 부덕한 여인은 남편의 뼈를 썩게 하는 것과 같다. 의인의 생각은 의롭지만 아기는 남을 해칠 생각만 한다. 아기는 숨어서 사람을 죽이려고 하지만 의인은 사람을 살리려고 한다. 아기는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지 못하지만, 의인의 집은 흔들림이 없다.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겠지만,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은 멸시를 받는다. 부자이면서 아무것도 없는 듯 행동하는 것이, 가낭뱅이가 무엇인가 가진 듯 행동하는 것보다 낫다. 의인은 자기 짐승의 생명까지도 중하게 여기지만, 악인은 고작 생각한다는 것이 사람을 잔인하게 괴롭히는 일뿐이다. 자기 토지를 경작하는 사람은 먹을 양식이 넉넉하겠지만 허영을 쫓는 자는 정신이 없는 자이다. 악인은 부정한 이익을 탐하여도 의인은 형통하다. 악인은 자기의 더러운 말 때문에 올무에 걸리지만 의인은 재앙을 피한다. 입술을 잘 열, 열면 좋은 것으로 배부르고 반드시 자기 손이 행하는 대로 보상을 받는다. 미련한 자는 자기 행동이 바르다고 여기지만 지혜로운 자는 남의 조언을 귀 담아 듣는다. 미련한 자는 참지 못하고 발칵 성을 내지만 슬기로운 사람은 수치를 당해도 참는다. 진실한 증인은 정직하게 증언하지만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내뱉는다. 되는 대로 하는 말은 비수처럼 찌르지만 지혜로운 자의 혀는 상한 마음을 고쳐준다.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남지만 거짓된 혀는 곧 사라지고 만다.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거짓이 있지만 평안을 추구하는 자의 마음에는 즐거움이 있다. 의인은 해를 당하지 않으나 악인에게는 많은 재앙이 있다.여호와께서는 거짓된 입술을 미워하시지만 진실한 사람은 기뻐하신다.슬기로운 사람은 자기 지식을 잘 드러내지 않지만 미련한 자는 자기 미련을 드러낸다.부지런한 사람은 남을 다스리겠지만 게으름뱅이는 남의 종 노릇이나 할 것이다. 마음에 근심이 있으면 절망에 빠지지만 격려의 말은 그를 다시 일으켜 준다. 의인은 이웃을 바른 길로 인도하지만 악인은 자기 스스로 불행한 길로 나아간다. 게으른 사람은 자기가 잡은 사냥감도 요리하기 싫어하지만 부지런한 사람은 보아를 캔다. 의로운 길에는 생명이 있고 그 길에는 사망이 없다. 아멘.